찬양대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본 말씀 에스더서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저희들 계속해서 지금 보시는 메인 주제가 있습니다. 그 여태 한 달간 주제는 뭐냐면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그 주제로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를 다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은 자에게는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부르시는 그러한 행동을 저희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사도 바울이 매맞기 전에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알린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좀 육체적으로 좀 편안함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바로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그가 그 마지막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모든 것을 활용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 각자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가정으로 부르신 분도 계시고 정치적으로, 사업으로, 의료나 교육이나 종교적 모든 것에 각자가 다 부르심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 속에서 내가 합당하게 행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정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제 그걸 알려줍니다. 학생이면 학생다움이 있어야 됩니다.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학생이 내가 지금 돈 벌겠습니다 하고 나갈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가정을 보면은 잠언서 31장이 가장 이 가정에 대해서 잘 설명, 특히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이 어떤 여인입니까? 밤낮 기도하는 여인이라고 여러분 적혀져 있습니까? 그렇게 안 적혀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집안일도 잘하고 가정도 잘 다스리고 남편도 잘 세워주고, 그 다음에 31장 26절도 보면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 혀로 인애 법을 말하며 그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뭡니까? 결국은 부르심, 가정주부로서 불렀지만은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를 주시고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하고 인애 법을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야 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도 이 에스더도 부르심에 지금 합당하게 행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에스더는 페르시아가 한참 떴다가 지금 막 몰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일어나면서 페르시아 제국이 막 무너지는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그 영화 300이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지만 그 페르시아하고 지금 이 아하수에로 왕하고 지금 막 이렇게 붙는 그런 얘기를 극화시킨 영화입니다.
아무튼 이 아하수에로 왕이 좀 기분이 나쁜 때였습니다. 왜? 자꾸 국력이 떨어지고 있을 때니까. 그때 왕후 와스디가 좀 기분 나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라가 좀 약해지고 있고 자기 국력이 힘들어지고 있는데 와이프까지 지금 기분 나쁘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와이프가 오라 그러는데 거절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신하들 앞에서 챙피를 당하니까 에이, 폐위시켜야 된다 그러고 신하들이 하니까 할 수 없이 폐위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많은 페르시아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처녀들을 골라가지고 왕후를 선정하는데 에스더가 뽑힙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모르드개라는 자기 친척이 있었습니다. 사촌 오빠격 되는 모르드개가 있었는데 에스더를 키웠습니다. 양아버지처럼 키웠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르드개가 이 아하수에로 왕 밑에서 관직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만 딱 얘기가 끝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에스더는 왕후로서 평생 잘 살았더라 하고 끝나면 좋습니다. 모르드개도 관직에 있다가 retire 해가지고 retirement fund 받아가지고 잘 살았더라고 끝나면 좋습니다. 근데 얘기가 거기서 끝나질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 얘기가 진행됩니다. 하만이라는 아주 독한 자가 제2인자가 됩니다. 근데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질 않습니다. 예의를 표하질 않으니까 하만이 기분이 나빠가지고 기분이 상해가지고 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 민족을 다 죽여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공포를 합니다. 그래서 왕이 허락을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거를 공포를 인정하는 바람에 지금 부림절, 부림날에 이 유대인을 다 죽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온 동네가 다 난리가 납니다. 유대인들이 다 수산성, 페르시아 수도에 살고 있는데 다 눈물을 흘립니다. 4장 1절을 보시면은 그 소식을 듣고 유대인들 다 죽이겠다는 소식을 듣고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했다 그럽니다. 이제 죽은 날짜만 받고 지금 살아가야 되는 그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일이 궁금해서 에스더가 물어봅니다. 아니 왜 모르드개가 이렇게 울고 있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지금 일이 이렇게 돼서 지금 네가 지금 나가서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 자기의 민족을 위해 간절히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에스더가 뭐라 그럽니까? 나도 왕을 못 본 지 30일이나 지났습니다. 제가 나가는데 왕이 안 부르면 제가 나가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못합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또 뭐라 그럽니까? 너는 왕궁에 있다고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어떻게 해서 구원하실 텐데 그렇다면 너는 네 손으로 통해서 안 하더라도 네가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정한 게 뭡니까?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금식기도 해주십시오. 수산성에 있는 유대인 모든 3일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나도 내 시녀들과 같이 그렇게 할 터이니 그 다음에 왕에게 나가서 간구하겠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결단하기까지가 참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뭐였습니까? 에스더가 왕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왕후로서의 부르심이 뭐였습니까? 이것이 바로 지금 모르드개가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자, 에스더는 여태까지 왕후가 돼가지고 잘 살고 있었습니다. 편안하게 살고 지금 생각하는데 그 자리를 내놓으라는 겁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그 자리에 지금 내놓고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왕에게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에스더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아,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자리를 지금 내놓으라는 말씀입니까? 지금 이 의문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럼 왕으로 선택되기 위해서 얼마나 오랜 시간을 흐릅니까? 12개월 동안 이 에스더를 보시면 1년 동안 준비를 합니다. 1년 동안 온갖 기름은 다 줘가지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시골 처녀였으니까 때가 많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이 마사지 해야 되죠. 올리브 오일 마사지 해줘야 되죠. 온 마사지를 다 해가지고 뺀질뺀질하게 만들어. 그게 이제 껍데기 바뀌는데 이 12개월 걸린 겁니다. 그거 하는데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야, 조마조마하면서 하는데 거기다가 또 모르드개 그 삼촌이 뭐라 그럽니까? 친척이 너 민족 밝히지 마. 밝히면 손해볼 수 있으니 그것도 감춰버리라고. 그거 감춰버립니다. 조마조마하면서 이름도 바꿉니다. 하닷사라는 히브리 이름을 갖고 있다가 에스더라는 이름을 바꿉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 말로 하면 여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이덴티티가 싹 바뀐 상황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해서 얻은 왕후 자리입니까? 자, 어휴, 12개월 동안 몸 닦고 너 이거 하면서 12개월 동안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아마 여러분도 얼굴이 다 달라질 거예요. 그죠? <laughs> 공급만 된다면. 그런데 그렇게 했죠. 이름 바꿨죠. 또 자기 아이덴티티 숨기죠. 조마조마하죠. 여러 가지 상황. 거기다가 또 뭐까지 합니까? 이게 또 간택되기 위해서는 또 왕하고 동침을 해야 됩니다. 이 동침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듣기를 싫어합니다. 이 여성 우월주의자들은 꼭 그런 식으로 이 예수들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느냐 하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그렇게 해야지만 왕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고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동침하는 것까지 하면서 지금 자기가 왕후 자리를 얻었습니다. 그 왕후 자리를 지금 내놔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부르심이 뭐였는가? 왕으로서 왕굴에서 떵떵거리면서 편안하게 오일 마사지 하면서 살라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민족을 위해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이때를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이거 어렵지 않습니까? 자기 갖고 있던 것 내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나름대로 다 수중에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다 연약한 거 보이는 것 같지만은 다 각자가 뭔가 파워가 있습니다. 그 파워를 과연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게 바로 나의 궁궐이었다가 잘못 사용하면 감옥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참 연예인들 아주 잘 사는 셀러브리티들이 자기 자녀들을 좀 SAT 성적을 좋게 하고 스펙을 잘해가지고 이제 부정 입학시킨 걸로 그냥 한번 뒤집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몇 분들이 지금 재판을 과정에 있고 언도를 받고 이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줘야 되겠다는 거는 이해를 하지만은 당한 저희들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그런 부정을 해가지고 SAT 돈을 줘가지고 좋은 성적 얻으면 지금 좋은 대학, 더 좋은 대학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길도 몰랐고 그런 방법이 있는 것조차 몰랐습니다. 그런데 까벌려 보니 어휴, 저런 게 있었구나. 얼마나 상실감이 생깁니까? 저희 큰아들을 키울 때 고등학교 이 varsity 팀에, 농구 varsity 팀에 보내려고 농구를 제가 보면 잘하더라고. 이렇게 슛도 잘하고, 아, 이거 잘하면 varsity에 들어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 테스팅을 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흑인들한테 밀리죠. 뭐 밀리죠. 그러니까 보면은 슈팅을 못하는 애를 픽업을 하더라고요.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짜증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나죠. 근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뭐가 안 되는 거야. 가서 얘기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돌려버린 게 뭐냐면 테니스 varsity 팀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때부터 테니스를 줄창 그냥 시켜가지고 테니스 varsity 팀에 넣어가지고 한 기억이 납니다. 이게 정말 저희들이 뭔가 하고 싶어도 영향력이 힘이 없다는 거, 그것처럼 비참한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느낌을, 그런 경험을 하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따라 합당하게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그 모든 것들을 합당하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럼 에스더를 계속 다 읽어보시면은 정말 에스더가 죽기를 각오하고 3일 금식하고 왕 앞에 섭니다. 그 왕후 앞에 딱 섰더니, 왕이 딱 섰더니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아하수에로 왕이 볼 때 심히 사랑스러움으로 하고 얘기합니다. 3일 동안 금식을 했는데 뭐가 그렇게 또 심히 사랑스럽겠습니까? 근데 아주 사랑스러워가지고 금후를 이렇게 내밀어가지고 만지게 해가지고 생명을 건져줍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내 나라의 반이라도 주겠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사람의 눈이 싹 바뀌게 하는 것이 하나님, 죽기를 각오했더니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되는 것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아주 지혜롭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까지도 에스더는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 하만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지혜롭게 처리할 수 있느냐. 지금 나라 반쪽이라도 주겠다고 얘기하니까 그 자리에 벌썩 주워 받으면서 왕이여 내가 청이 있나이다. 우리 민족을 죽이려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고 막 얘기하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지금 하면서 다 자초지종 따져보면은 일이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 왕후는 어떻게 합니까? 파티를 열게 해주십시오. 파티 열면은 와주십시오. 그래서 기분을 좋게 하면서 이제 전부 다 일을. 그 다음 얘기는 지금 계속 얘기하면 지루해 하실까봐 집에 가서 성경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근데 그 지나가는 사이에 파티 열겠다 하니까 또 왕이 불면증이 걸립니다. 잠이 안 옵니다. 이거 왜 잠이 안 오나 하고 신하 보고 야 왕중 일기 좀 가져와서 읽어라 하니까 자기 목숨을 구해준 사람이 나타납니다. 쿠데타가 일어나려고 하는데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그 일을 알려줘가지고 신하가 쿠데타 하려는 사람 다 죽였습니다 하고 그 궁중일기를 읽어줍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딱 듣구나, 아니 그 모르드개에게 좋은 거 내려줬느냐, 상을 내려줬냐 하니까 아니요, 아무것도 안 내려줬어. 그러니까 왕이 뭐라 그럽니까? 모르드개를 찾아가지고 지금 존귀케 해야 되는데 누구 없느냐 하니까 하만이 딱 들어옵니다. 유대인을 죽이려고 왕하고 딱 해가지고 다 했는데 이 하만에게 물어봅니다. 아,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살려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니까 하만이 자기를 얘기하는 줄 알고 금반지를 뽑으소서, 왕관을 뽑으소서, 왕의 말을 끌어가지고 태워주소서 뭐 막 하니까 그러면 모르드개를 찾아가지고 그렇게 해주거라 하고 얘기합니다. 하만이 뻥 한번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존귀케 해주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결국에 결론은 드라마 끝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속 시원하게 가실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다 살아나고 하만이 죽는 사건이 바로 부림절입니다. 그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언제 나 자신을 존귀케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딱 나타납니다. 왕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자기 이 궁궐에 있는 거 알겠습니다. 이제 이것에 집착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합당한 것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가 죽기를 각오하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보에 보시면 캐렌이라는 신학자가 에스더 주석을 쓰셨는데 이분이 발견한 게 뭐냐면 왕후 에스더라는 이 이름이 왕후 에스더라는 그 직위를 이렇게 준 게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 14번을 사용했는데 죽으면 죽으리라고 결단한 후에 13번이 사용된다는 겁니다. 이게 뭘 얘기합니까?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을 한 후에 이 왕후라는 직위가 액티브하게 움직였다는 겁니다. 만약 죽으면 죽으리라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은 왕후 에스더 한 번 써지고 끝났을 겁니다. 모든 게 다 끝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자기가 죽으리라는 각오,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바로 이 때를 위한 내가 갖고 있는 영향력을 하나님 잘 사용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후라는 이름을 직분을 계속해서 사용을 합니다. 13번 계속 사용을 합니다. 액티브하게 움직였다는 겁니다. 모르드개는 언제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하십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사람을 섬기지 않고 하만이라는 그 사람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그 각오로 서 있을 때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존귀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비슷한 시대에 살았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에 살면서 나라를 잃은 민족이 얼마나 멸시를 당했겠습니까? 그런 그 와중에서도 총리가 됩니다. 다니엘은. 그 무엇 때문에 됩니까? 하나님을 아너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모함해가지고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을 알고 왕 이외에는 다른 사람들 섬기지 말고 기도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또 조서를 내립니다. 근데 그 조서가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다니엘이 세 번 하던 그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열린 창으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기가 죽음을 각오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죽을 줄 알면서도 그거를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자굴에 집어넣은 다니엘을 들어 쓰셔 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바로 합당히 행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부르심을 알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죽을 각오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계속 얘기하십니다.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할 거 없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얘기합니다. 자기 부인한다는 것은 결국 자기 죽기를 각오한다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자존심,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어디에 넘어집니까? 이 자기 부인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이 자기 자존심이 헐되면 부르심은 있는데 거기에 합당히 행하는 것을 새까맣게 잊어버립니다. 자기 궁궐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이 나중에는 감옥이 되었지라도 궁궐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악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월감 있습니다. 우리들 다 그런 게 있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낫습니다. 내 믿음은 당신보다 낫습니다. 내 말이 맞는데 왜 내 의견을 안 듣습니까? 자기 능력을 과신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자기 궁궐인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모르고 자꾸 자기 궁궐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과신하다가 결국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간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모르고 부르심에 합당히 행하는 것을 잊어버렸을 때는 우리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온 삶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상황 속에서 합당하게 행하는 지혜를 주시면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더 같이 하십시다 하고 이렇게 결론 내는 거 아닙니다. 에스더를 통해서 누구를 봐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셔야 됩니다. 에스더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궁궐을 버리고 왕 앞에 나갑니다. 자기 목숨을 죽을 각오를 하고 나가듯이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그 하늘을 다 내려놓으시고 자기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그 사랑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덜 이기적이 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살던 삶이, 나의 궁궐을 지키기 위해서 살던 삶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흥해야 되겠다는 그 믿음의 눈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각자의 부르심에 지금 불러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합당한 그 믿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지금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 앞에 그 받은 은혜 어떻게 지금 드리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정말 오늘 이 성찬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여 에스더를 통해서, 지난주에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르심을 저희들이 합당히 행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진 영향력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사회 생활 살면서 정말 다른 곳에 어떤 위안을 얻으려고 그러고 어디 가서 정말 뭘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것들 헛수고를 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창조주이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왕구를, 궁궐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들이 거짓을 행하고 악을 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 다시 한번 십자가에 저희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주님을 기념하고 memorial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시간 주셔서 정말 주님 앞에 은혜 감사 돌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